오늘 시간에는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이 땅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늘에서 이 땅을 보시게 될 때 그때는 바로 환란 날이 되겠고, 환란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란에 들어가게 되고, 그 환란 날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이사야서 18장 말씀을 요한계시록과 비교를 해서 보게 되면 그 이사야 18장에 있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6장과 7장에서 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까지 나타나는 그 말씀, 첫째 인에서 넷째 인까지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 환란에서 영혼을 얻은 백성들이 다섯째 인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인에서 다섯째 인 때까지 바로 이 땅에서 4분의 1을 죽이는 그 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란에서 강포한 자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강포한 자들을 이사야 18장 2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성한 백성들이, 이 강포한 백성들이 요한계시록 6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원수마귀 사탄과 악의 영들이 이 강포한 자들을 일으켜서 이 땅의 4분의 1을 죽이게 되고, 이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이 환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란 후에 여섯째 인에서 1월 성신의 징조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1월 성신의 징조는 해가 검어지고 달이 온통 피같이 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되겠고, 이때에 바로 나팔 소리가 나게 됩니다. 여섯째 인에서 1월 성신의 징조가 있게 되고 나팔 소리가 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18장 3절에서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나팔 소리가 여섯째 인에서 나게 되고, 주님께서 공중에 구름을 타시고 나타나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계시록 7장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나오게 됩니다. 각 나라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큰 무리가 나올 때, 바로 이 깃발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3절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그래서 산들 위에 이 깃발이 세워지게 되는데, 이 깃발이 세워질 때 각 나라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팔이 먼저 불리게 되고 이어서 깃발이 세워지게 됩니다. 산들 위에 세워진다는 것은 바로 가장 높이 하늘에 이 깃발이 세워지게 되고, 이 깃발이 세워질 때 바로 각 나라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이 땅에 환란이 임하게 되는데, 바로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 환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 환란 가운데서 영혼을 얻은 자들이 다섯째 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8절의 말씀에 보면 4분의 1을 죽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죽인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검이 바로 붉은 말이 되겠고, 이 흉년은 검은 말이 되겠고, 사망은 바로 청황색 말이 되겠고, 땅의 짐승들은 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들은 바로 악의 영들이 되겠습니다. 이 말들은 바로 악의 영들이 되겠는데, 그 하늘의 악의 영들이 이 땅에 강포한 자들을 통해서 역사를 하게 됩니다. 하늘의 악의 영들이 이 땅에 강포한 자들을 일으켜서 이 땅에 4분의 1을 죽인다는 것. 그래서 이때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2절에서 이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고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 자, 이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었다는 것은 그 네피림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강포한 자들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초부터 두려움이 된다는 것은 이 강포한 자들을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고, 그 강포한 자들의 후예로서, 이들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하고 이 땅의 4분의 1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4분의 1을 죽이는 세력들은 바로 악의 영들이 되겠는데, 악의 영들이 바로 이 강포한 자들을 일으켜서 이 땅의 4분의 1이 죽임을 당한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25장 3절에서 이제 강한 민족을, 그 포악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치시게 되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강포한 자들을 치시고 그 백성들의 피난처가 되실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25장 3절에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자, 이 이방인의 소란이, 이 포악한 자의 노래가 바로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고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들의 소란과 노래가 되겠습니다. 이 이방인이, 이 포악한 자가 바로 이 강성한 백성, 이사야 18장에서 이 강성한 백성이 바로 이방인이고 포악한 자가 되겠고, 이들의 기세가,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이 이 강한 민족이, 포악한 나라들이 요한계시록 6장에서 마귀의 역사를 따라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 포악한 나라들이 계시록 6장에서 원수마귀의 역사를 따라서 일어난다는 것. 그래서 이들이 일어날 때 이 땅에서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들이 일어날 때 이 땅에서 4분의 1을 죽임을 당한다는 것. 왜냐하면 그 악의 영들이, 그 말들이, 이 말들이 이 포악한 나라들을 일으켜서 역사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에베소서 6장에서 말씀하신 악한 날이 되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 내려와서, 쫓겨내려와서 이 땅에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을 일으키게 되고, 바로 포악한 나라들을 일으켜서 백성들을 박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이방인의 소란이 일어나게 되고 포악한 자의 노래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일이 일어날 때 바로 계시록 6장에서 강성한 그 백성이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고 그 포악한 자, 강포한 자들이 일어날 때, 바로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바로 이방인의 소란이 있고 포악한 자의 노래가 있을 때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의 소란이 일어날 때는 육신의 이스라엘도 전멸이 되고 이 한국도 거의가 전멸이 됩니다. 이 한국에는 생존자들이 얼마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이방인의 소란이 일어나고 포악한 자가 노래를 부를 때, 바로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가 되겠고, 바로 강성한 백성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을 박해를 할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예수 믿어 깨어 기도한 영혼들, 그 백성들이 그 육신은 죽임을 당하지만 그 영혼을 얻어서 다섯째 인에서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다섯째 인에서 요한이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자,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은 육신은 죽임을 당하고 영혼을 얻어서 하늘로 올라온 우리 형제들이 되겠습니다. 그 이방인의 소란이 일어날 때 그 4분의 1이 죽임을 당하게 될 때 그 영혼을 얻어서 하늘로 올라온 형제들, 자, 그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자, 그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로 말미암아서 피를 흘렸기 때문입니다. 그들로 말미암아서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렸기 때문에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신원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이방인의 소란의 그 이방인이 되겠고, 포악한 자의 노래에 있어서 그 포악한 자가 되겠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은 바로 이 이방인이고 포악한 자, 바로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다고 할 때 그 포악자가 바로 이사야 18장에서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고 강성한 백성이 되겠습니다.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고 이 강성한 백성, 이 강포한 자들이 그 노아의 홍수대처럼 그 땅에 강포가 충만할 때 그 네피림처럼 그 강포한 자들이 마지막 날에 폭풍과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환난에 넘긴다는 것. 그래서 그 영혼들이, 그 영혼을 얻은 그 백성들이 제단 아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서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신원을 할 때 바로 다섯째 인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을 할 때 하나님께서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게 됩니다. 자, 이 흰 두루마기를 주시는 것은 그들의 영혼이 의를 얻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영혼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영혼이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자, 아직 잠시 동안 쉬라는 것은 아직 잠시 동안은 그 피를 갚아주시지를 않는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잠시 동안은 아직 갚아주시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그 잠시 동안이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해서 그 수가 차기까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가 찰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해서 그 수가 찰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버려 두신다는 것. 왜냐하면 이 수가 차야만 하나님께서 이제 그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수가 차야 하나님께서 그 피를 갚아 주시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잠시 동안이 바로 하나님께서 조용히 감찰하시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수가 찰 때까지 하나님께서 조용히 감찰을 하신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18장 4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의 처소에서, 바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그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쬐이는 일광같이 가을 더위에 그 안개와 같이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악을 행하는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감찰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죽임당한 영혼들에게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찰 때까지 하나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을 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첫째인부터 넷째인까지 4분의 1이 죽는 환란이 이 땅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 환란에서 영혼을 얻은 예수 믿는 백성들은 제단 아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을 하게 됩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신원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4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자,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강성한 백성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게 되는데 조용히 그 처소에서 감찰을 하신다는 것. 그래서 시편 14편 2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떡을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킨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삼키는 것이 바로 땅에 거하는 자들이 내 백성의 피를 흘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린다는 것. 그것이 바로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삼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굽어 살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바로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그 일을 살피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쬐이는 일광같이 조용히 감찰을 하실 때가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박해가 일어날 때 그 땅에 거하는 자들로 말미암아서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이, 이 한국 백성들이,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를 흘릴 때 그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까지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그 인생을 굽어 살피시게 되고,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그 일을 조용히 감찰을 하시면서 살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면 그 백성들의 피를 갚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환난 후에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하게 되고 그 백성들의 원수를 갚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3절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 4분의 1이 죽은 뒤에 여섯째 인에서 나팔이 불리게 됩니다. 여섯째 인에서 나팔이 불리게 되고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게 됩니다. 주님께서 구름을 타시고 그 나팔 소리와 함께 공중에 강림하신다는 것. 그리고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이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게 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택하신 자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환난에 들어갔던 백성들이 다 살아서 일어나게 됩니다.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무덤을 열고 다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계시록 6장의 환난에 들어가서 박해를 받았던 그 백성들이 다 일어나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이 기치를 세우실 때가 되겠고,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신다는 것은 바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그 깃발을 세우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1장 12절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자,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게 되는데 그 전에 이 나팔이 불리게 됩니다. 그 전에 바로 이 나팔이 불리고 주님께서 여섯째 인에서 공중에 강림하시게 됩니다. 그 여섯째 인이 나팔이 불리고 1월 성신에 징조가 있고 공중에 임하신다는 것. 그래서 공중에 임하신 뒤에 이 깃발이 산들 위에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방을 향하여 여호와께서 기치를 세우시거든 백성들은 보라는 것. 그래서 그 깃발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그 깃발로 모으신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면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는 그 환난의 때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지혜를 얻으면 여러분의 가족들까지 이 환난의 때, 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되겠습니다.